큰일 났.
집탑방. 쉣.
아. <laughs>
자리만 잘 잡아갖고 한번 점수를 제대로 한번 빨면은 예술일 건데. 플래처하고 아사시오를 빨리 따야 돼.
요로야, 앞으로 와. 내가 연막 뿌려줄 테니까.
네.
레이더는 일단 모스크바밖에 없네. 아, 아니구나.
앞으로 달려와.
클리브랜드가 다 모스크, 저기 레이더구나. <laughs> 네 대네, 네 대.
어, 에이,
와, 레이더 네 대.
요로야.
다섯 대.
네, 지금 전타 돌렸어요.
레이더 다섯 대.
연막 뿌려놨으니까.
쿵쿵쿵쿵쿵쿵 공룡이 나간다.
아, 이거 C네, C. C밖에 없다.
저기 펜사 쏴.
어?
아, 사력 안 믿어.
모니? 아, 이게 뭐야?
연막 안에서 쏴.
삭제되었다.
안전빵으로 해야지.
홀티모 타야지.
아, 이거 피탄 좀 늘리고, 이거 쌍조타 낄까? 어, 둔하게 느껴지지.
아, 최대 사거리예요.
스타는 지금 은신 꼽았냐?
예, 은신 꼽았어요, 지금. 구축 달라고.
어이, 좋아. 요즘 그, 저, 뭐야, 기름진 멜로 드라마인가? 거기 보니까.
포장, 펜사 나왔다.
아, 사거리가 안 되네.
앞으로 와. 돼.
똑같이 203mm인데 왜 이건 13초야? 루트가.
아래쪽에도 펜사 올라와요.
지금 글리 가고 있어.
근데
15초.
B 들어왔다.
빠른
저 모가미 저 손상시켜야 되는데.
뭐가 미쳤네. 막 들어오네?
저 분명히 위장 없는 애일
어지간히 왔다 갔다 하네.
<laughs> 그런가 봐요.
거야.
아, 모가미가 저 피탐 좋은 걸로 벌써 저렇게 들키냐?
저거 불 1분 냈어요. 올라오는 거 P2000 컷. 코코 컷. 나이스 컷.
저 구축.
야, 아키가 빠져나갔다. 연막 쓰지.
아, 저걸 왜 빠져나가냐? 아까.
겁먹은 거지.
구축.
근데 모가미 던지네? <laughs> 우리 있는 thank you인데?
구축 꺾었어요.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똥블롱.
아니, 모가미가 저 정도 들어올 정도로 들어왔는데 저걸 못 잡아.
뭐야?
어떻게 좌우하고 다.
그러게요. 희한하네. 몬타나하고? 삭제됐네.
에휴.
나 레이더를 언제 썼지? 쓴 적 없는데?
쓴 적 없는데 없어? 쿨이야?
어, 하나가 없어졌어.
어, 클불 들어온다.
고폭 쏴, 고폭. 철갑 말고.
아닌가?
어, 금방 누가 쏜 거야?
좀 몸사려. 조심.
어뢰 조심.
야, 이거 8초 있어.
코코야, 어뢰.
그 섬 앞에 붙어야 돼. 레이더 있잖아. 클불. 클불 두 대나 있다.
네.
제대로 붙어야 된다. 여기 지금 레이더 두 대라 지금.
아이씨, 한 대 맞았다.
어,
괜찮아, 괜찮아.
왜
클불 온다.
정면을
꺾다 말았어?
나 철갑 바꿔놨어.
아, 쿨볼도 타야 되는구나.
그렇지.
형님, 쿨볼 강화장치 어떻게 달아야 돼요? 똑같이 달면 돼요?
어, 예전 거하고 똑같이 달면 돼.
주무장, 피해 강화, 대공 달아야 되죠?
빨리빨리, 형 달아야지. 필수지.
그 다음에, 좋다.
클불 들어온다.
그 다음, 네 번째가 좋다 맞죠?
보인다. 어, 좋다.
아, 맞구나. 아,
무사시, 미실이 우리 보고 있다.
네.
좋다.
섬 뒤에 숨었다.
피탐 지워야 돼.
위장, 위장, 위장. 깨.
끝까지 보고 있네. 저 자식 저거. 쏴줄게.
형님, 쿨볼 함장 스킬 그 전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어, 똑같아, 클불은. 아니, 저기 사스킬을 이렇게 찍어야 된다. 은신 찍고, 한정확정 찍고, 특수신감도 찍어야 돼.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은 추가 적재.
40, 이 스킬은,
두 번째 거는, 이 스킬은 그거.
이 스킬은
저 뭐지?
최후장?
어, 최후장, 최후장.
최후장 하나만 주면 돼요?
음.
3스킬은요?
아,
3스킬 아까 추가 적재.
추가 적재 찍어요?
어,
아니면 화재 유발 찍어요?
추가 적재 찍어야지.
추가 적재요?
어.
두 개 남네? 그러면 네 번째 게, 은밀기동이랑,
네 번째 거 스킬을 세 개를 찍어야 돼. 탄정확정, 은밀기동, 특수신감.
은밀기동, 탐정활정, 수신각, 세 개요.
어.
쿨볼 화재 유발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그렇지. 얘는 화재 찍을 여유가 없지.
이렇게 많이. 아, 얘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 이제. 아, 미쳐버리겠다.
어, 저 클리브랜드 가만히 정지해 있네.
아, 진짜. 못 오. 아.
펜사를 가져가서.
어, 뭐야? 야, 몬타나, 아프다. 개놈.
사실, 총각은 별로 필요 없네.
양쪽 다 전쪽에 편대가 없나 보네요? 아니, 나 우리 쪽은 있네. 나 다 애들 나 안 쐈어. 네가 앞에 있었거든.
몬타나 패자. 덩어리.
와, 쟤, 와, 까다롭다.
아, 볼티메오를 한번 사볼까? 이거 볼티메오는 뭔가 잘못 찍은 느낌이다.
몬타나 1번.
해석을 하자 보면.
전반 배 세웠지?
네, 세웠어요. 섞어. 몬타나 뜨고. 후진 중일 거예요, 저거.
어,
와, 숙량함이 66대네.
에이, 뭐, 다다음 주에는 또 일주일간 못 오네.
왜요?
프랑스 간다.
아, 좋겠다.
아, 이번에 또 거기 또 잡히신 거예요?
어, 프랑스 또 출장 잡혔어. 10일 날 출발해서
또 일주일 계시다 오신 거예요, 일주일?
10, 또 일주일.
오, 나이스. 몬타나 삭제.
와,
아, 이번에 맥심이 점수 많이 먹겠는데? 캡 점수에다가.
점수 못 먹지? 나 2만 딜 했어.
B캡 가야 되겠다.
똑같아, 똑같아. 나도 25,000 했어.
점수 있잖아, 저 그거, 스팟. 아, 스팟이란다. 저 뭐야. 그거. 점령들, 점령 그게 500점 먹어.
클불 나와, 클불.
어, 여기 보고 있어.
어,
이번엔 국제표준 회의.
B캡을 가야 될 것 같아.
클불 두 대인데 맥심이 니 혼자 안 돼.
어, 내가 쏴줄게.
어,
잠깐만. 철갑 바꾸고. 양각 잡혔다.
클불이 여기 다 있네.
응?
볼티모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16, 32.5, 1탄지거리 11km, 8.2km, 7.2, 고안포 5km.
레이더.
나이스. 왜 안 맞아?
아, 이 새끼.
아이,
아,
각을 살짝만 줘도 철갑이 안 들어가네.
차라 찹찹. 네.
각을
어?
개미지.
살짝만 줘도.
내비도 모병장교로 강등당했네.
정말요?
응.
아, 나이스.
어? 탐지.
이거 사령관의 횡포야, 이거.
형님, 제가 예전에 그랬잖아요.
어?
사령관 하시라고. 난 분명히 사령관을 넘긴다고 다들 가져가라고 했는데 다들 안 가져가더라고.
<laughs> 그래서 행패 부리는 거구만, 지금.
보자, 클불.
예.
차라 찹찹.
아, 내 참.
차라 찹찹. 네.
미지리, 미지리.
왜 이등병도 하나 계급 만들어?
그럴까요? 형님, 아니, 형님이 지금이라도 원하면 사령관 넘길게요.
아, 왜 그래? 우리 맥심 사령관님께서. 잘 줘야지.
이거 사령관, 이거 힘들어. 의무적으로 게임을 해야 돼, 사령관은. 아, 힘들어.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뭐 그런 게 있어?
예. 하루만 접속 안 해봐.
차라 찹찹.
막, 카톡 겁나 와요, 막.
당연하지. 차라 찹찹.
야우.
좋아, 좋아. 찹찹.
잘한다.
찹찹, 찹찹, 찹찹. 오우씨. 왜 안 죽어? 뺏기면 안 되는데. 죽어!
잘한다, 잘한다.
백캠 먹으러 갑시다, 백캠.
와, 나 몸빵 세워놓고 둘이서 꿀 빠른 거였어?
아, 이걸 맞냐.
피가 하나도 안 갈았네?
나 좀 맞긴 맞았어.
저 탐지라는 게 새로 나왔네요.
저거 약장이 바뀐 거야. 옛날 거하고.
없던 약장이 생긴 거지, 탐지.
아, 생긴 거구나. 어, 생긴 거다. 그래, 그래. 그 30초마다 다시 또 제 스팟을 하면 또 약장을 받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이제 점수 공식이 생긴 거지. 아사시오 거네.
아이고야, 풀불 아프디.
야, 점수 상태도 딱 좋다.
야, 볼티모 못하겠는데?
응?
볼티모 못하겠는데요?
왜?
실컷 6월을 못 맞춰놨더만.
아, 잠깐, 잠깐. 형님, 우리가 한 군데씩, 형님은 이쪽 보고 계실래요? 나는 아래쪽 보고 있을게요.
내가 안 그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예, 예, 지금, 예. 왜냐면은, 구축이 어느 쪽에서 올지 모르니까, 서로 이렇게 양쪽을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나오면 바로 그냥 삭제해버리게.
그쪽 위로 올 것 같은데.
안 죽어.
아래로 올지 위로 올지 몰라.
또 이겼다.
아, 커피 맛 좋다.
아, 딸내미 보고 싶네.
벌써 10시 반이야? 큰일 났다.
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올라가 볼게요.
와, 경험치 이제 2만 2만 6천 남았다.
그렇지. 스팟 된다. 킬 스팟 된다.
와.
일단 내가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나는 항상
왜냐면 무사시가
모스크바 해야 돼.
중간이네.
있으니까.
어, 모스크바.
응?
뭐?
받아.
요로야.
키, 키.
네.
나는 항상 중간이야. 어떻게. 니네 둘이 번갈아 가면서 1등하고.
<laughs>
키, 키.
아, 근데 이제 위장도 다 써가지고.
아, 30.
야, 펜사는 그 공짜 위장이 없어?
네, 없어요.
아, 클불에 안 사놨었구나. 너 위장을.
네, 안 사놨지요.
그래서 그런.
형 옆구리 펴버려서 제 나보고 철갑 철갑 꼬고.
그, 너, 그 냉전 허래니까 냉전 안 했지.
와, 48년 와야
운전이요?
오케이, 튕겼다.
되는데.
아, 냉전이 8tier부터인가?
후후, 나이스.
실지요.
예, 7tier?
네.
너무 전진하면 안 돼요.
그러면 냉전은 해.
머리, 오케이, 오케이. 머리
올라가야지 랭겜 할 수 있어.
형님 더 올라가야 돼요. 모스크바, 모스크바 있다.
너 7tier 있다며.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어, 알아.
아니요?
돼요.
어,
클블, 8T,
아, 너 클불 없어? 이제 받았잖아.
8T, 이거 랭겜 안 되지 않아요?
쏘라. 바로 짜놨어, 이 새끼.
어쨌든, 이제 받았으니까.
어. 이제 받았으니까 냉전해.
형 레이더 키신 거예요?
아, 쏘라, 쏘라, 쏘라.
키는 녹았다.
알았지?
차로 참차.
자, 한번 하고. 냉전 오면은 깃발 많이 줘.
아, 나 투불이다. 어이런 쉣. 어, 전타까지 나갔어요, 지금.
빠져, 빠져서, 포장가, 포장가. 에이, 뭐, 이겼네.
뭐, B로 들어왔네. 전타도 나가고,
여기까지.
전에 싹싹 튀겨야겠어.
투불에다가, 아, 불안하네.
뭘 땡겨?
경험치.
근데 이겼네요. 이겼어, 이겼어.
5만을 달았어.
오케이, 끝.
어, 이겼어.
나 안 달았어.
야, 노케가 대단하다. 아사시오랑 계속 붙어 다니면서 어뢰 하나도 안 맞았어. <laughs>
나 이거 대공셋이야. 행사.
오호.
대공셋에다가
자,
위장도 안 달고.
야, 이게.